살면서 무언가 꿈에 나올 정도로 깊게 열망했던 적이 있는가? 이 길이 아니면 안 될 정도로 간절했던 적이 있는가? 이십 대 후반에 나는 개그맨이 간절히 되고 싶었다. 무작정 대학로 개그극단에 들어갔고 삼 개월 후 스물여덟 살의 나이로 sbs 공채 개그맨 시험에 합격했다. 그리고 서른하나에 개그맨을 관뒀다. 삼 개월 만에 공채 시험을 합격한 최단기 합격생이 최단기 퇴사자가 되었다. 남들은 방송국 공채 개그맨이 되기 위해 평균 삼 년에서 오 년을 지망생으로 버티는데 그렇게 되고 싶어하는 개그맨을 나는 왜 삼 년 만에 관뒀을까? 프리랜서의 불안정한 수입? 아니다. 웃찾사의 낮은 시청률? 더욱 아니다. 내가 너무 빨리 합격했기 때문이었다. 실패를 몰랐다. 실패는 사람을 단단하게 만든다. 사업에 실패하고 다시 시작하는 사람의 의지력은 더욱 단단해진다. 시험에 실패하고 뒤늦게 합격한 사람의 마음가짐은 더욱 단단해진다. 나이트 부킹에 실패하고 친구들과 해장국을 먹으면 우정은 더욱 단단해진다. 초년 출세는 인생의 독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는가? 너무 어린 나이에 성공하면 독선과 교만에 빠지기 쉬워서 결국 안 좋은 결과를 낳는다는 말이다. 비슷한 말로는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는 말이 있다. 개그맨으로서 탄탄하게 무르익은 상태로 데뷔를 했어야 했는데 나는 그 당시 설익은 개그맨이었다. 라면은 약간 덜 익은 게 맛있다. 계란 후라이는 반숙이 참 부드럽다. 소개팅에서 스테이크를 시킬 때 미디움 레어를 주문하면 있어 보인다. 그러나 사람은 그렇지 않다. 그 당시 난 내공도 간절함도 어느 것 하나 제대로 익지 않았다. 그러다 보니 조금만 힘들어도 쉽게 흔들렸다. 쉽게 의심했다. 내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게 맞나? 모든 분야의 사람들이 그렇겠지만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심과 불안이 커지는 순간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는다. 그렇게 나는 퇴사했다. 그리고 깨달았다. 바닥부터 단단히 다지지 않은 상태에서 빠른 성공은 결코 좋은 게 아니라는 것을.